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고양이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양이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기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여러분은 고양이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보셨나요? 노력한 과정에 비해 고양이에게 사랑을 받기란 많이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많은 집사분들이 원하실 만한 고양이에게 사랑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동안 받지 못했던 고양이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양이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고양이가 먼저 다가오도록 하기입니다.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혹시 고양이에게 먼저 다가가시나요? 고양이는 인기 있는 애완동물 중 하나이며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들의 귀여운 외모와 독특한 매력에 이끌려 먼저 다가가고 쓰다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고양이를 안아주거나 너무 많이 쓰다듬는 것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고양이의 본성과 연결된 문제입니다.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이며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받고 싶어합니다. 고양이들은 무리를 이루지 않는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동물과 마찬가지로 고양이들만의 개별적인 성격과 선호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스위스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먼저 고양이에게 다가가 안아주거나 쓰다듬는 것보다는 고양이가 스스로 먼저 다가오게 하는 것이 고양이에게 호감을 얻는 것에 있어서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연구 결과 고양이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고양이를 기다리는 것이 더 많은 고양이를 유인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오려는 상황이 위협적으로 느껴지지 않으며 자유롭게 다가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고양이의 안전과 안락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양이에게 관심을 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을 때 고양이들이 먼저 스스로 다가오게 하고 고양이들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고양이와의 상호작용이 더욱 좋아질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고양이의 건강과 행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좋아하는 부분 쓰다듬기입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디를 쓰다듬어주면 좋아하나요? 일반적인 고양이들은 어디를 쓰다듬으면 좋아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고양이마다 다릅니다. 각각의 고양이는 자신만의 취향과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머리 부분을 쓰다듬는 것을 좋아합니다. 영국 링컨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양이는 머리와 귀 사이를 쓰다듬을 때 가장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유는 고양이가 자신의 얼굴과 머리 부분을 손질하고 관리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이 부위는 고양이의 감각기관인 미각과 후각을 통해 음식을 먹고 머리를 기울이고 귀를 움직여 다른 고양이들과 대화하며 주인과 소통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따라서 이 부위를 쓰다듬으면 고양이는 자신이 관심을 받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게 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게 되니 오늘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첫 번째 방법에서 설명드렸듯이 고양이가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려주세요.
반면에 꼬리 주변을 쓰다듬으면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꼬리 주변은 고양이의 감각기관 중 하나로 고양이가 위험한 상황에서 수비적인 자세를 취하거나 신호를 주는 등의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 부위를 쓰다듬으면 고양이는 불편을 느끼게 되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니 되도록이면 꼬리 쪽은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고양이와 상호작용을 할 때는 고양이가 어떤 부분을 만질 때 좋아하는지 파악하고 고양이가 좋아하는 부위를 쓰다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 고양이에게 더 관심을 갖고 사랑으로 대하는 게 중요하겠죠. 세 번째로 고양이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냄새 확인하기입니다. 혹시 키우시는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다가와 냄새를 맡더니 그냥 가버린 적이 있나요? 고양이는 다른 동물이나 인간을 인식할 때 냄새를 이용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다른 동물이나 사람과 생활하면서 위험을 감지하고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능력입니다. 따라서 고양이가 여러분을 두려워하거나 거리를 두고 다가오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서 나는 냄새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나 동물의 냄새, 그리고 강한 향수, 소독제, 세제, 다진 마늘, 양파 등의 강한 냄새를 불쾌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양이들이 새로운 환경, 이사, 혹은 낯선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냄새가 옷에 남아있거나 여러분의 손등에 남아있으면 고양이는 여러분에게 더욱 두려움을 느껴 근처에 오지 않을 겁니다. 일단은 먼저 고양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강한 냄새가 옷에 남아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손을 맡아보다가 물러간다면 여러분의 비누 냄새를 좋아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 냄새와 관련해서 놓친 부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냄새만 달라져도 고양이가 먼저 다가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고양이처럼 접근하기입니다. 진짜 여러 방법을 동원하면서 고양이의 관심을 끌다가 고양이처럼 행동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고양이는 냄새와 신체 언어를 통해 사람이나 다른 동물과 의사소통을 합니다. 대부분의 고양이는 인사할 때 코를 부비며 냄새를 맡습니다. 고양이와 친해지려면 다른 고양이와 인사할 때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진짜로 코를 대는 것보다는 서로 대면한 다음 코를 맞닿게 해서 손가락 끝을 부드럽게 고양이 코 근처에 가져가 보면 이는 손가락이 코 대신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신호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대부분의 고양이는 손가락 냄새를 맡거나 살짝 만지거나 다가와서 살펴봅니다. 고양이는 또한 몸 전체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행복하고 안전하게 느낄 때는 머리를 끄덕이거나 꼬리를 흔들면서 친근하게 대합니다. 반면 불안하거나 위협적으로 느낄 때는 귀를 폈다가 찌푸리거나 몸을 뒤로 젖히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따라서 고양이를 키우실 때 가만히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고양이들의 신체 언어를 주의 깊게 관찰하여 고양이들이 편안하게 느끼는 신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의 언어를 이해하면 고양이들의 관심과 사랑뿐만 아니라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
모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파이팅입니다. 아직 더 다양한 방법이 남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바로 음식보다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고양이에게 관심을 갖기 위해 음식이나 다른 장난감만 사용하셨나요? 이천십칠 년 오리건 주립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고양이들이 음식, 장난감, 냄새, 그리고 사람과의 사회적 관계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선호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오십 마리 이상의 다양한 종류의 고양이들이 참여했습니다. 연구자들은 각각의 고양이들에게 네 가지 다른 자극 중 하나를 제시하고 고양이들이 각각의 자극에 반응한 방식을 기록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대부분의 고양이들이 음식보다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고양이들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이나 장난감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고양이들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고양이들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보호와 안정감을 느끼며 놀이와 즐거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따라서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음식이나 장난감을 통해 고양이에게만 관심을 가지려는 것보다는 평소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함께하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보세요. 여섯 번째 방법은 고양이가 지나다니는 출구를 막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고양이가 지나다니는 출구를 막으신 적이 있나요? 고양이들은 자신의 공간에서 큰 존재감을 느끼게 되면 위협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대신 고양이의 눈높이로 내려가서 다가가 보세요. 그리고 출구를 막지 마세요. 출구를 막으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고양이의 정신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양이가 있는 출구는 항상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출구를 막아야 하는 상황이 있다면 고양이가 이동할 수 있는 다른 경로를 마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일곱 번째 방법은 바로 천천히 눈 깜빡이기입니다. 아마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만한 표현 방법일 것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고양이는 사냥할 때 주로 눈을 계속 뜹니다. 고양이들은 지속적으로 눈을 깜빡이지 않으므로 더 가까이서 사냥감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눈을 깜빡이지 않고 고양이를 바라보면 자신을 사냥하는 것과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길고 느린 눈 깜빡임을 많이 해보세요. 이것은 고양이가 여유롭고 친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고양이를 향해 많이 깜빡이면서 친근함을 표현해주세요. 여덟 번째 방법은 적절한 타이밍에 물러나기입니다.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시도 때도 없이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신 적이 있나요? 고양이가 여러분의 행동을 좋아하지 않거나 불편하게 느낄 때 보이는 많은 신호가 있습니다. 무는 것과 같은 직접적인 행동 외에도 귀를 폈다거나 꼬리를 흔들거나 하는 것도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신호 중 하나라도 고양이가 한다면 일단은 물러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주의 깊게 행동을 관찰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치고 빠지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방법은 바로 간식을 전략적으로 사용하기입니다. 아마 많은 집사분들이 사용하였을 방법일 것입니다. 하지만 고양이가 계속 간식을 먹도록 하면 안 됩니다. 대신 여러분과 좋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했다면 보상으로 간식을 주는 겁니다. 특히 새끼 고양이와 친해지려면 간식을 먹이면서 조용히 말을 걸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새끼 고양이가 여러분의 목소리와 상호작용이 좋다는 것으로 인지하고 관계가 좋아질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고양이와의 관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분들을 위한 영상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